기도하라. 단 일 분이라도 좋다. 그대의 진심이 닿는다면 아이의 업도 바뀌리니. 이른 새벽, 아직 세상이 잠든 그 시간, 하늘과 땅 사이가 가장 고요한 그 틈을 부처님은 마음의 문이 가장 크게 열리는 때라 하셨습니다. 그때 그대의 마음 속에 자식의 이름을 하나하나 떠올려 보소서. 아들이든 딸이든 그 아이가 어린 시절 부르던 그 음성으로 속삭이듯 부르며 한 호흡 내쉬듯 기도하소서. 기도란 큰 형식이 아닙니다. 절을 하지 않아도 염불을 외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지 진심이 닿으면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부처님께 드리는 기도는 그대가 누구든 받아주시니 오늘도 그 아이가 세상에서 다치지 않기를, 그 아이가 마음속 외로움을 이겨내기를, 그 아이가 자신을 미워하지 않기를, 그대를 대신해 부처님께 속삭이는 그 기도가 하늘로 닿아 업을 바꾸는 씨앗이 되리이다. 누구보다 정성스레 길러낸 자식이라 하여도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자식의 인생입니다. 그것은 인연과 업, 그리고 그대가 보지 못한 전생의 물결이 얽힌 까닭입니다. 그러니 바꾸려 하지 말고 매일매일 기도하며 바라보소서. 자식의 길 위에 부처님의 빛이 비추길 바라며 그 아이가 어느 길을 택하더라도 그 선택이 그 아이에게 축복이 되길 기도하소서. 가끔은 눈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을 부르다 그대의 가슴 속 미안함, 후회, 안쓰러움이 북받쳐 오를 수도 있겠지요. 그 눈물은 그대로 두소서. 눈물 또한 기도의 일부이니 마음을 다해 우는 날엔 부처님께서 더 깊이 그대의 기도를 받아주시리이다. 기도는 기적을 부르지 않습니다. 기도는 그저 그대의 진심을 하루하루 뿌려나가는 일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엔 그 아이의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그 아이의 눈빛이 조금씩 변해감을 느끼게 되리이다. 오늘도 그 아이의 이름을 하늘처럼 고요히 부르며 시작해 보소서. 그 한마디가 업을 밝히는 등불이 되리니 새벽은 어제의 슬픔을 거두고 오늘의 마음을 다시 피우는 시간입니다. 그 고요한 순간 그대는 기도를 시작하지요. 그러나 꼭 소리를 내어야만 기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아이를 위한 기도는 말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말은 마음의 그림자일 뿐, 마음이 흐리면 말도 흔들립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마음을 쏟는 기도를 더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가슴 속 깊은 곳에서 자식을 향한 애틋한 사랑이 피어오를 때 그 순간이 바로 기도입니다. 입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대의 마음이 그 아이에게 닿고 있다면 그것이 곧 불전에 바치는 향과 같으니 그대는 알 것입니다. 언제부턴가 아이가 멀어졌고 무슨 말을 해도 마음이 닿지 않는다는 것을. 그래서 더 간절해졌고 그래서 더 무력해졌겠지요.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말로는 전하지 못하는 것들이 마음으로는 닿을 수 있다고. 그러니 말 대신 마음을 기도에 실으소서. 아이가 어릴 적 그대 품에서 잠들던 기억을 꺼내고 아이가 처음 걸었던 날 눈물을 삼키며 웃었던 순간을 떠올리며 그날의 마음으로 기도하소서. 기도는 그대를 다시 부모로 돌아오게 합니다. 잊고 있던 사랑을 다시 꺼내게 하고 놓쳐버린 온기를 다시 느끼게 합니다. 그대가 진심으로 아이를 품고 기도할 때 비로소 그 아이의 영혼은 부드럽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비록 말은 거칠고 행동은 삐딱해도 어딘가에서 아주 작은 울림이 일어나기 시작하지요. 그 작은 울림은 기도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울림이 이어질 때 그대와 아이 사이에 아무도 끊을 수 없는 인연의 끈이 다시 매듭지어지게 됩니다. 오늘도 말 대신 마음으로 기도하소서. 조용히, 아주 조용히 그 아이의 행복을 빌며 그대 자신을 위로하며 그 아이의 이름을 가만히 품고 있어서 그 마음은 언젠가 반드시 닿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는 그렇게 시간을 따라 흐르며 서서히 업을 바꾸어가는 것입니다. 그대는 매일 기도하며 바랄 것입니다. 아이의 성격이 조금은 부드러워지길, 삐뚤어진 길에서 돌아오길, 마음을 열고 부모의 말을 들어주길. 그러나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아이를 바꾸려는 마음이 아니라 나를 돌아보는 데서 시작해야 한다고. 우리는 자식을 위해 기도한다 말하지만 어쩌면 그 속엔 내가 편해지길 바라는 마음이 깃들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아이가 문제를 일으키지 않길 바라는 것은 내 마음이 다치지 않길 바라는 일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부처님은 기도를 거울이라 하셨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자식을 보기 전에 먼저 나의 마음을 들여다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아이를 탓하기 전에 내가 먼저 어떤 부모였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 아이의 분노를 이해하려 할 때 그 안에 외로움이 있었음을, 그 아이의 무뚝뚝함 속에도 사랑을 표현하지 못한 미숙함이 숨어 있었음을 비로소 느끼게 되지요. 기도는 내가 아이를 바꾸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이를 대하는 마음을 바꾸는 일입니다. 마음이 바뀌면 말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면 분위기가 달라지고, 분위기가 달라지면 그 아이는 어느 날 서서히 아주 조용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기도는 기적을 강제로 이끌어내는 힘이 아닙니다. 기도는 기적이 들어올 자리를 만드는 일입니다. 그 자리를 먼저 비워두고 기다릴 줄 아는 그대의 마음이 바로 그 아이의 업을 바꾸는 바람이 되리니, 그러니 오늘도 기도하소서. 아이를 위해서라기보다 아이를 바라보는 나의 마음이 더 맑아지기를 바라며, 그 기도는 결국 그 아이와 그대를 함께 구원하게 될 것이니, 그대는 가끔 그런 생각이 들 것입니다. 이렇게 매일 기도하는데 왜 아무 일도 달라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까? 부처님 앞에 마음을 내려놓고 그 아이의 이름을 매일 부르며 눈물도 삼켰는데 왜 여전히 아이는 말을 듣지 않고 표정은 굳어있고 삶은 거칠기만 한지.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지금 들려지지 않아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고. 기도는 물에 젖은 씨앗과 같으니 당장은 아무런 움직임 없이 그대로인 것 같지만 그 속에선 이미 조용히 작은 싹이 트고 있는 중이라 하셨습니다. 그 아이는 모를 수 있습니다. 부모가 새벽마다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지, 세상의 거친 흐름에 휩쓸려 그 마음이 전달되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아십니다.
기도는 쌓이고 그 기도는 언젠가 그 아이가 삶에 지쳐 한 줄기 숨을 쉬고 싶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따뜻함이 되어줄 것이라. 기도는 즉각적인 대답이 아닌 오래도록 가슴 속에 남아 스며드는 향기입니다. 그 아이의 마음에 지금 당장 닿지 않아도 그 아이가 외로움에 잠긴 어느 밤 문득 그대의 목소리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그것이 기도의 힘입니다. 사라지지 않고 흩어지지 않고 그 아이를 지키는 보이지 않는 날개가 되어 언젠가 반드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소서. 지금 아무런 변화가 보이지 않아도 그 기도는 분명히 그 아이의 삶에 조용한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기도는 속도를 재는 일이 아닙니다. 기도는 멈추지 않는 일이니 오늘도 어김없이 그 아이의 이름을 조용히 부르며 그대의 마음을 부처님께 다시 올리소서. 기도는 들려지지 않아도 늘 그 자리에 머물고 있으니 기도를 하다 보면 처음엔 아이만 떠오르다가 어느 순간 나 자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힘겨웠던 순간들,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주던 날들, 그 아이에게 서운했던 말들까지 모두 가슴 속에서 다시 일어납니다. 그리고 알게 됩니다. 그 아이를 위한 기도인 줄 알았던 그것이 사실은 내 안의 상처를 꿰매는 일이었음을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를 위한다는 기도는 그대가 가장 치유받아야 할 자리를 자신도 모르게 들여다보게 된다고. 그 아이를 향한 원망, 그 아이가 해주지 못한 말, 그 아이가 몰라준 고생, 그 모든 것이 내가 다 치유되지 못한 채 남겨둔 지난 세월의 상처들이었지요. 그 아이가 내 말을 들어주길 바라면서도 사실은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어른이었다는 사실을 기도 중에 비로소 받아들이게 됩니다. 부처님은 가르치셨습니다. 자비란 상대의 허물마저 껴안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 허물부터 부드럽게 인정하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기도는 그 과정을 지나갑니다. 때로는 아파하고, 때로는 울먹이며, 때로는 자신을 다그쳤던 날들을 용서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대가 조금씩 스스로를 품게 될 때 아이도 그 품을 느낍니다. 이상하게도 기도를 오래 한 사람 곁에는 말없이도 편안한 공기가 머물게 됩니다.
그 아이는 그 공기를 통해 비로소 돌아갈 곳이 있다는 걸 알아차립니다. 그때부터 그 아이의 마음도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기도는 아이를 향하지만 먼저 그대의 아픔을 다독입니다. 그래서 진짜 기도는 그대를 먼저 살립니다. 오늘도 조용히 마음을 감싸며 그 아이의 이름을 부르기 전에 먼저 그대 자신을 불러주십시오. 나는 괜찮다. 나는 여기 있다. 그 한마디를 마음속으로 반복하며 조용히 기도하소서. 상처를 덮는 일은 오래 걸리지만 부처님은 항상 그 곁에서 함께 기도하고 계시니 자식이 멀어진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같은 집에 있어도 눈을 마주치지 않거나 하루 종일 말을 섞지 않거나 이름을 불러도 대답조차 없을 때, 그럴수록 마음은 조급해지고 애써 외면하려는 그 아이의 태도에 그대는 마음이 상하고 섭섭함이 깊어지지요. 그러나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이 멀어질수록 기도는 더 가까이 다가서야 한다고. 기도는 말로 다가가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기다리는 사랑입니다. 지금은 문을 걸어 잠근 아이의 마음 앞에서 천천히, 아주 천천히 머물러주는 일입니다. 그 아이는 아직 두렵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들킬까봐, 자신의 부족함이 드러날까봐 부모 앞에서조차 마음을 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는 소리를 지르거나 모진 말을 하거나 무관심한 척하며 부모를 밀어내지요. 그때 기도는 그 마음의 문 앞에서 조용히 등을 대고 앉아 나는 여기에 있다는 걸 보여주는 일입니다. 그 아이는 말은 하지 않아도 압니다. 기도가 쌓이고 있다는 걸, 어디선가 나를 위한 진심이 매일같이 하늘로 올라가고 있다는 걸. 부처님은 그런 아이의 업도 서서히 녹아내린다 하셨습니다. 기도는 닫힌 문을 억지로 열지 않습니다. 그저 문 앞에 앉아 그 문이 스스로 열릴 때까지 기다릴 뿐입니다. 그 아이가 멀어졌다고 느껴질수록 기도는 더 부드럽게, 더 따뜻하게 다가가야 합니다. 기도는 때로 아무런 말보다 강합니다. 그대의 마음이 진심이면 부처님은 그 기도를 그 아이의 마음 깊숙한 곳에 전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그 아이를 밀어내는 대신 그 아이 곁에 조용히 앉는 기도를 드리십시오. 기도는 다가설 수 없는 아이의 마음에도 한 점 햇살처럼 스며들게 됩니다.
그대가 아이를 위해 기도하는 순간 부처님은 그 아이의 곁에 다가가십니다. 기도란 결국 그 아이의 삶에 부처님의 자비를 초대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대가 아이의 이름을 불러 조용히 숨을 고르는 순간 보이지 않게 그 아이의 길 위에 한 줄기 연꽃빛이 내려앉습니다. 세상은 점점 거칠어지고 아이의 마음도 점점 더 복잡해집니다. 그 아이는 고요함을 잃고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도 알지 못한 채 불안한 눈빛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부처님의 자비가 더 간절히 필요합니다. 그대의 기도는 그 아이의 인생에 부처님의 따뜻한 발자국 하나를 남깁니다. 그 발자국은 아이가 힘들 때마다 잠시 앉아 쉴 수 있는 자리, 혼자라 느낄 때 기대어 울 수 있는 자리로 남습니다. 기도를 올리는 손은 작고 떨리지만 그 마음은 하늘을 울립니다. 그대가 드리는 단 일 분의 기도에도 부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바로 그 기도를 통해 그 아이에게는 설명할 수 없는 평온함이 삶의 한가운데 내려앉게 됩니다. 그 아이가 아직 방황하고 있다 해도, 지금은 부모를 거스르고 있다 해도 그 기도는 이미 부처님을 데려와 그 아이의 업장을 하나씩 걷어내고 있습니다. 그 아이의 눈빛이 조금씩 부드러워질 때, 그 아이가 이유 없이 자주 웃게 될 때, 그 모든 순간이 그대의 기도와 부처님의 자비가 함께 머문 자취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잊지 말고 기도하소서. 그 아이를 혼자 두지 않도록, 그 아이가 길을 잃지 않도록, 그 아이의 삶 한복판에 부처님이 늘 함께 계시도록. 기도는 아이를 바꾸는 마법이 아니라 아이의 길을 밝히는 등불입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자식과 부모 사이에는 말 없는 거리 하나가 생깁니다. 예전엔 눈빛만 보아도 알 수 있었던 마음이 이제는 말로 해도 닿지 않을 만큼 멀게 느껴집니다. 그대는 생각하겠지요. 왜 이렇게까지 멀어졌을까? 무엇이 우리 사이를 이렇게 조용히 갈라놓았을까? 부처님은 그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거리는 말로 좁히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좁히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기도는 말보다 깊은 곳에 닿는 다리입니다.
그대가 아무리 설명해도 그 아이는 이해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대가 매일 기도한다면 그 아이는 어느 날 말로 하지 않아도 알게 됩니다. 나는 지금도 사랑받고 있구나. 나는 혼자가 아니었구나. 그 작은 깨달음 하나가 서서히 그 아이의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마음을 열면 거리는 줄어듭니다. 멀리 있었던 그 아이의 감정이 기도를 따라 조용히 그대 곁으로 다가옵니다. 어느 날 문득 그 아이가 부쩍 말이 많아지고 눈을 피하지 않고 마주보게 되고 작은 걱정이라도 나누려 할 때 그것은 그대의 기도가 만든 기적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 사이의 거리는 말보다 마음이 먼저 닿아야 좁혀진다고. 기도는 그 마음을 먼저 보내는 일입니다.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아도 그대의 기도는 반드시 그 거리를 메울 다리가 됩니다. 오늘도 그 아이와 나 사이, 이루 말할 수 없이 멀어 보이는 그 틈 사이로 기도의 다리를 하나 놓아 보십시오. 그대가 매일 그 다리를 건너가려 할 때마다 그 아이 또한 어느 날 작은 걸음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기도는 그렇게 우리 사이를 조금씩, 아주 조금씩 가까워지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선 이르셨습니다. 진짜 사랑은 그 사람이 앓고 있는 고통까지 함께 껴안는 것이라. 그대가 아이를 위해 기도할 때 진정 필요한 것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만이 아닙니다. 기도는 아이가 겪고 있는 그 어둡고 아픈 부분까지 함께 품으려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자식을 보며 좋은 것만 보려 합니다. 잘하길 바라고 기특하길 바라고 빛나는 미래를 향해 걸어가길 바라고 있지요. 하지만 정작 아이가 무너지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쉽게 외면합니다. 왜 이렇게밖에 못하느냐는 원망, 내가 뭘 잘못했나 하는 후회, 그 속에서 아이는 더 외로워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기도는 그 아이의 밝은 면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늘까지도 함께 안아주는 일이라고. 기도는 그 아이의 아픔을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깊이를 얻습니다. 성적이 떨어졌다고, 친구와 다퉜다고, 삶을 포기하려 했다고 해서 그 아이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 아이는 단지 지금 그대의 기도가 더 필요한 시간 속에 머물러 있는 것일 뿐입니다.
기도는 말없이 아이의 고통을 부처님께 들려드리는 일입니다. 그 아이의 혼란, 상처, 눈물을 그대의 마음으로 껴안고 부처님의 자비에 맡기는 일입니다. 말로 해주지 않아도 됩니다. 이 아이가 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 한마디만 가슴 속으로 전하더라도 부처님은 그 아픔을 품어주시고 그 아이의 마음 속에 조용한 빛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아이의 아픔을 기도로 껴안을 때 그 기도는 가장 깊은 울림을 가집니다. 그때 그대도 울 수 있습니다. 그 아이 대신 함께 아파하며 흘리는 눈물은 가장 거룩한 기도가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 아이의 웃음을 바라기보다 그 아이의 울음을 품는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그 아이의 어둠까지도 사랑으로 껴안을 수 있는 그대의 마음이 있다면 부처님은 반드시 그 아이의 길을 밝히실 것입니다. 기도를 하루 이틀 그리고 몇 달을 이어오며 그대는 문득 깨닫게 됩니다. 내가 바라고 있었던 것은 그 아이가 달라지는 모습이 아니라 그 아이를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수 있는 내 마음이었다는 것을. 기도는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오래 걷다 보면 기도는 어느새 사랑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애타는 바람이었습니다. 그 아이가 이렇게 되기를, 저 아이가 저렇게 되기를. 하지만 기도를 깊이 할수록 그 바람은 차분해지고 부드러워지고 마침내는 그 아이가 그냥 괜찮기를 하는 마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때부터 기도는 욕심이 아니라 연민이 됩니다. 소유가 아니라 놓아줌이 됩니다. 기도는 그렇게 부처님의 마음과 닮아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이란 그 존재가 그대로 있어도 괜찮다고 인정해주는 것이라고. 그 아이가 아직 방황하고 있어도 부모가 먼저 고요한 사랑을 보낼 수 있다면 그 아이의 삶은 이미 빛으로 감싸진 것입니다. 기도는 기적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도는 사랑을 약속합니다. 그 아이가 언젠가 넘어질 때 기도 속에서 다듬어진 그대의 품은 그 어떤 말보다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항상 그 기도를 함께 들어주셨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이 불릴 때마다 그 아이의 삶에도 연꽃이 하나씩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기도의 끝에는 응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응답은 결국 그대 자신이 사랑으로 바뀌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이를 바꾸고 싶었던 기도는 결국 그대를 바꾸었고 그 변화가 다시 아이를 감싸 안았지요. 이제 그 아이가 어떤 길을 가더라도 그대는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기도로서 그 아이 곁에 항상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그것이면 이미 기도는 완성된 것입니다. 그대의 기도가 누구보다도 깊고 조용히 그 아이를 품어주길 바랍니다. 오늘도 부처님은 그대의 속삭임을 듣고 계십니다. 그 아이의 삶에 연꽃처럼 피어나길, 그대의 마음에도 평안이 깃들길 간절히 빌며 이 이야기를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다음 기도를 이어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